아니 내가 잠을 자야 돼. 내 잠을 못 자고 있어. 아니 조, 조국 사태라고 실검에 떴길래 이랬던 게 나는 저기 뭐 그동안 실검에 조국 사태 뭐 그 뭐 검 조국 그 뭐 지키자 뭐들 실검에 많이 떴잖아요. 근데 근데 약간 좀 느낌이 이상했어. 그래서 그래도 뭐 그냥 또 조국 사퇴하라고 그 반대파에서 그 뭐지? 실검 올렸나 보다 그러고 했는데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이제 봤어요. 그랬더니 세상에 진짜로 사퇴를 했네. 몇 개를 봤어. <laughs> 와. 어. 근데 내가 이제 그 자려고 했는데 잠을 못 자겠어요. 그래서 이제 네이버 기사를 봤는데 네이버 기사 네이버 기사에 그 댓글에 뭐래? 사퇴 이후 내일 법무부 국감에서 위증하면 구속되니까 어쩔 수 없이 사퇴하는 거잖아. 아주 야비하고 끝까지 갈 것처럼 하더니 국감이 부담되었겠지. 위증 안 하면 되잖아요. 꼭 위증하라는 보도 저기가 어딨어. 사퇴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. 우리 아, 그렇지. 민낯을 보긴 보았지. 너무너무 실망이니까. 근데 충격이에요. 내가 <laughs> 눈물이 날 뻔했어. 대통령 사과 아니라 이참에 그냥 문재인도 사퇴를 했으면 좋겠어요. 아니 빈민은 그렇게 저기 죽일 듯이 저기 하고 그 하지 말라고 그래도 끝까지 밀고 자, 짓밟아가 짓밟고 검찰 내세하고 협박했으면서 지들은 다 피해갈 거 피해가잖아. 이거 조금 <laughs> 이게 만약에 사실이면 이 댓글이 사실이면 근데 조국도 너무 실망이야. 대통령 사과가 아니고 대, 문재인도 저기를 해야 돼.
첨생법이 뭐야?